네, 안녕하십니까. Lambprophecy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백학영 목사입니다. 오늘 희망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3차 대전에서 승자에게 주어진 그 엄청난 권력, 그리고 그 권력을 남용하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승자가 가지게 될 권력 그리고 그 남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계시록 17장 17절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사건 그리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 내용이 어떠한 것인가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통해서 잘 말씀을 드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부연해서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허용이다. 지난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허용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악을 조장하거나 그냥 내버려 두고 네 맘대로 해봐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조장, 아니면 뒤에서 너 이렇게 이렇게 해 라고 하는 그런 조정, 뭐 이러한 의미가 아니다라는 것, 이 허용이라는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설명을 곁들이고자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하나님의 허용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자기 마음대로 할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짐승에게 주었다라고 이렇게 했을 때 이건 하나님의 허용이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아직 짐승을 심판할 때가 이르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 죄가 아직은 징계받을 정도로 중대하지는 않다. 그래서 심판을 유보하겠다라는 그런 의도입니다. 이거 잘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이 이렇게 흉악한데도 하나님이 안 계시나, 왜 이렇게 흉악한 세상을 그대로 놔둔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는 아직은 징계받을 만한, 심판받을 만한 정도의 죄는 아니다. 아직은 좀 시간이 있다라는 그런 의도에서 징계받을 정도의 중대하지는 않는 그런 의미다라는 것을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허용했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래 봐줄게, 그냥 넘어가 줄게, 내가 안 본 곳으로 못 본 척, 그렇게 그런 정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짐승은 그 상황을 자기가 날개를 달았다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있다라고 제가 비유를 드리는 겁니다. 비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짐승이 교만하다. 이것을 전도서 8장 11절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느냐면, 악한 일에 하나님의 징벌이 그때그때 나타나지 않음으로 인해서, 속히 실행되지 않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악을 행하기에 마음이 담대하다.
우리 옛말에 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오냐 오냐 하니까 아주 그냥 머리 꼭대기에 올라간다. 그 정도로 인간의 모습이, 인간의 그 악한 마음이 작은 실수나 죄에서 하나님이 아직은 그 징계나 아니면 심판을 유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인간은 그러한 상황을 착각하고 있단 말입니다. 봐, 나는 잘하고 있잖아. 나 이런 거 해도 아무렇지도 않잖아. 이 징계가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라고 착각하고 아주 그냥 천방지축 여기저기 날뛰고 있다. <laughs> 이런 의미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것을 잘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을 제가 지금 짐승이 날개를 가졌다라고 하는 말로 제가 비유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짐승의 흉악한 권력, 가장 강력한 권력의 남용을 제가 날개짓이다라고 지금 비유를 해서 이 설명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짐승의 날갯짓, 다시 말하면 짐승의 권력과 그 권력을 남용하는 상황이 어떠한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조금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계시록 11장 2절에 보니까 성전 바깥마당은 측량하지 말고 그냥 두어라 라고 했는데요. 여기에서 이 성전 바깥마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깥마당에는 번제단, 제물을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번제단이 있고요. 그리고 성소로 들어가기 전에 앞에서 손발을 씻는 큰 물두멍이 있는 이 마당을 바깥마당이다라고 그럽니다. 그리고 물두멍에서 손가발을 씻고 이제 성소로 들어가고, 성소와 지성소는 한 공간이라고 하지만 그러나 커튼이 쳐 있어서 성소에서 지성소를 그냥 쉽게 볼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지 오늘 여기 성전 바깥마당은 하나님께서 측량하지 말고 그대로 두어라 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 성전 바깥마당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구원받고자 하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쉽게 말하면 교회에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교회에 들어왔는데 아직은 구원받기 전이다. 성소로 들어가야 구원받는 것으로 우리가 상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깥마당은 아직은 성소로 들어가기 전이니까 구원받기 전. 이것을 오늘 우리가 이 희망 주제로 하는 13강을 계획을 했는데 지금 2강이 늘어났습니다. 666표를 하나 더하고, 그리고 마지막 15강에는 재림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래서 두 강의가 늘어나서 15강인데요. 이 주제, 희망 주제 안에서로 본다면 이것은 음녀적인 신앙이다. 하나님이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신앙. 아직은 성전 바깥마당은 바로 그러한 신앙이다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여기서 이방인에게 이 성전 바깥마당을 주었다라고 했을 때 이방인은 짐승이 여기에서 42달을 이방인에게 하나님께서 내주셨다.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백성을 이방인들에게 계시록 17장 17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잠시 저들에게 맡겨놓았다. 이것을 지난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징계하시는 회초리다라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에게 비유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42달 동안 짐승이 활동하는 기간인데요. 이때에 짐승이 극심하게 죄를 짓게 될 것입니다. 이 날갯짓이라고 하는 것, 짐승의 날갯짓은 권력을 남용하는 기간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짐승의 활동기간을 계시록에서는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계시록 11장 2절에 보니까 42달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계산해 드리고자 합니다. 1년은 12달입니다. 그러면 3년이면 어떻습니까? 36달이죠. 36개월입니다. 그리고 반년이면 6개월입니다. 그래서 3년 반이다. 그러면 36 더하기 6 그러면 42달입니다. 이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계시록 12장 14절로 가보면 한때와 두때와 반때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때는 1년을 의미하고요. 1년은 12달입니다. 두 때는 당연히 2년이니까 24개월이고 반때는 또한 반년이고 6달입니다. 그래서 세 때 반 하면 모두 더하면 42달이 나옵니다. 계시록 11장 3절에는 1260일이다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1260일은 한때는 1년이고 1년이면 12달인데 12달 1년이면 360일입니다. 우리는 태양력을 쓰고 있기 때문에 1년에 365일인데 유대력은 한 달에 무조건 30일입니다. 그래서 30일 곱하기 12달 하면 1년이면 360일입니다. 그래서 1년을 360일 해서 두 때는 2년이니까 2년이면 24달. 그래서 24달은 720일입니다. 그렇게 하면 반때는 또한 반년이고 반년이면 6달이고 그래서 30일을 곱하면 6, 38에서 180일입니다. 그래서 360일 더하기 720일 더하기 180일 이렇게 하면 42달이고 그리고 또한 이것은 날수로 계산하면 1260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단어가 다 같은 의미다라고 볼 수 있어야 합니다. 42달이다. 이건 세때 반이다. 세때 반인데 이것을 때로는 전 3년 반, 후 3년 반이다 라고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세때 반이 전 세때 반, 후 세때 반. 그래서 전 3년 반, 후 3년 반. 이것은 1260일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정확하게 계시록에 다 한꺼번에 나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42달이다. 그리고 그것은 세때 반이란다. 42달은 세때 반인데 그것은 1260일이란다. 라고 해서 이게 변할 수 없도록 이게 삼각은 흐트러지지도 않고 허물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딱 삼각으로 42달 세때 반은 1260이다. 라고 정확하게 하나님이 그 각을 잡아주는 정확한 의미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걸 절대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음녀의 시대 잠깐 지나가면서 제가 옛날에 음녀의 부흥기다, 뭐 짐승의 부흥기다라고 할 때 음녀의 시대를 우리가 전 3년 반이다라는 말씀을 설명을 안 드렸지만 말씀을 드렸고, 후 3년 반은 바로 짐승의 시대고 그것이 후 3년 반이고, 이 모든 것은 또한 하나님이 계시록 17장 17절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장하신다라는 것으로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짐승은 이 날개를 얻어가지고 다시 말해 활동기간, 하나님께서 이 활동기간 이거 하나님 심판을 하지 않으니까 짐승이 자기 멋대로 한다. 그래서 그러면서 9장 18절에 보니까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는 이 42달 동안 3분의 1을 죽입니다.
엄청난 예언이고 엄청난 그 재앙의 모습인데요. 제가 이것을 볼 수 있는 시각적인 그 자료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계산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2025년 현재 지난 5월까지 총 인류의 수가 얼마냐라고 제가 챗GPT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82억 2,500만 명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 3분의 1이 죽는다 그러면 현재에 있는 인구에서 3분의 1이면 얼마일까 계산을 해달라고 그랬더니 27억 4,180만 명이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27억 4,180만 명을 우리는 1260일이라고 그랬잖아요. 후 3년 반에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게 되니까 27억을 1260일로 나눠야 되는데 이때 1260일보다는 하나님께서 날짜를 감했다. 1260일 동안 짐승이 온전히 완전히 그냥 딱 채워서 활동을 하게 되면 이 지구상에 살아남아 있을 성도들 중에 살아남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날짜를 감했다라고 그랬는데 그 감한 날짜가 바로 110일입니다. 110일인데 이것을 어떤 목사님은 뭐 30일을 감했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 어떻게 해석을 하는지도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지 1260일보다는 110일을 하나님께서 날짜를 감해서 1150일입니다. 1150일로 27억 4180만 명을 이렇게 나누면 하루에 얼마씩 죽느냐 이 말입니다. 하루에 240만 명씩 하루에 죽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지구상에서. 그러면 지구상의 독립국가가 지금 195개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240만 명을 195개국으로 나누니까 12,308명이다. 이게 한 나라당 매일 1150일 동안 3년 3개월 20일 동안 1151을 연수로 계산하면 3년하고 3개월 그리고 20일입니다. 그러니까 110일이면 석 달 열흘이 감해지는 거거든요. 195개국에서 매일 12,308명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뭐 다른 나라는 놔두고 우리 한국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국에서 매일 1150일 동안 3년 석 달 10일 동안 12,300명이 죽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어마어마한 상황이 상상이 안 되면 지난 우리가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전염병의 그 상황을 여러분들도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때 뉴스의 하나의 사진이 아주 충격을 주었습니다. 연합뉴스에서 이 사진을 공개를 했는데 이것은 인도에서 하루에 거의 한 4,000명 정도가 사망을 했던, 그래서 인도는 화장하는 그런 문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광장에다가 놓고 화장을 하는데 이러한 뉴스를 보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이고 기억하신 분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이 인도를 비아냥거리면서 그 비웃음거리로 만들었던 그 사진 한 장, 이게 양쪽에 딱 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우주선이 내뿜는 연기가 피어오르는데 인도는 사람을 태우는 그런 연기가 하늘을 뒤덮고 있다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전 세계적인 그 어떤 성토의 대상이 되었던 그런 뉴스거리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면 하루에 4,000명이 죽어도 그 넓은 땅 인도에서 하루에 4,000명이 죽어도 이 어마어마한 대혼란, 너무너무 혼잡함을 겪을 수밖에 없는데 이 4,000명보다 3배가 더 많습니다. 12,308명. 하루에 매일같이 12,000명씩 죽어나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도 3년 석 달 20일 동안 이렇게 매일 죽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충격, 어마어마한 대공황이 이루어질 겁니다. 거리를 지나갈 수가 없을 것입니다. 왜? 시체 썩는 냄새로 인해서. 대혼란, 대공황, 정신없는 그런 상황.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잠시 주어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가 일시적인 고난을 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 일시적인 3년 반 동안에 아주 작은 1260일 동안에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고난을 줬더니 이 난리법석을 피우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그냥 놔뒀다가는 정말로 이 세상에 예수를 믿는 사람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다. 그래서 날짜를 감한다 해서 110일을 감해줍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 그래서 이 짐승의 흉악한 활동 기간을 하나님이 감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또한 에스겔서 39장에 보면 제3차 대전의 전장은 어디가 될 것이냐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이때 죽은 2억이 3차 전쟁은 단 하루 만에 끝나는데 그때 2억이 죽는다. 이것은 군인들의 숫자와 그때 피해를 당한 사람들의 숫자의 상징적인 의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전쟁으로 인해서 짐승의 세계를 장악하고 통일 대통령이 되면서 3년 반 동안에 그가 세상을 통치하는데 이 흉악한 이 엄청난 대환란을 지내게 된다. 이것을 권력을 남용했다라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죽은 사람들을 어떻게 했다? 하몬곡에 그 장사를 지내더라. 그러면서 이 어마어마한 시체를 장사 지내고 뭐 화장을 하든지 매장을 하든지 이렇게 하는데 7달이 걸리더라. 예. 한두 사람이 아니라 온 세계가 한맘같이 일어나가지고 사람들의 그 시체를 매장하고 정리를 하고 척결하는데 7달이 걸리더라. 이 7달은 의미적인 숫자입니다. 정확한 완벽한 청결이라는 의미입니다만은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고 맞이할 준비다. 우리도 손님이 우리 집에 오신다 그러면 청소를 딱 하잖아요. 예수님의 재림을 맞이하기 위한 청결하는 기간이 7달입니다. 그래서 7이라는 숫자는 완전이라는 숫자다. 이게 세상을 완전히 깨끗하게 시체 하나 없이 지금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처럼 깨끗이 정리를 한다. 그런 의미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짐승은 3차 대전에서 승리하고 이후 세계 통일 대통령으로서 인류의 3분의 1을 죽이는 대살육의 통치권을 행사한다. 이 기간이 바로 얼마다? 후 3년 반이고, 그리고 이것이 셋대 반이고, 이것이 42달인데 날짜를 좀 감해서 하나님께서 110일을 감해 주셔서 1150일을 통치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이 곧 짐승에게 주어진 권력이고 또한 이 권력을 남용한 상황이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결코 이러한 짐승의 그리고 그 처신을 용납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반드시 심판할 겁니다.
바로 짐승은 3년 천하가 될 겁니다. 오래지 않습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이 흉악한 짐승의 기간 동안 대환란이라고 하는 전무후무한 대환란이라고 하는 이 3년 반 동안 여러분들이 신앙을 포기하거나 신앙을 팔아먹거나 인격을 팔아먹는 그런 아주 흉악한 잘못은 결코 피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고 권면해 드립니다. 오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이 마지막 시대에 짐승의 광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세상의 권력을 남용하여 온 인류에게 오직 죽음과 고통을 뿌릴지라도 주의 주권은 흔들리지 않으며 택하신 자들을 위해 그 날들을 감하시는 사랑을 찬양합니다. 주님, 이 환난을 능히 이겨낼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두려움 대신에 담대함으로 거룩함을 지켜내는 자 되게 하시옵소서. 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 자, 다음 시간에는 희망 12번째 시간입니다. 3차 대전의 이제 후폭풍, 인류에게 덮칠 시커먼 죽음의 그림자가 어떤 내용인지, 지금은 짐승의 그 광란의 모습을 말씀드렸다면 바로 인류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 안에서 이 내용을 한번 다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3차 대전에 관한 그리고 종말에 대한 의구심들이 있으면 혹시 댓글로 이러저러한 내용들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라고 댓글에 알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정통적인 신앙의 입장에서 그리고 정통적인 신학의 입장에서 최대한 설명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희 채널 Lambprophecy를 구독하시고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그리고 더욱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제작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